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위대한 목적으로 저희를 창조하시고 인도하사 새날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선한 목적이 저희의 삶을 더욱 감사하고 빛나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시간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물질이 주님이 주신 복을 나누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재능이 주님의 능력을 담대하게 증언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하는 모든 역할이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사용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언어가 주님만을 인정하고 찬양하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저희 생활이 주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시고 인도자이심을 오롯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가정에서, 병원에서 가료하시고 진찰과 재활을 하는 모든 과정들, 시간들 오늘도 주님 앞에 내어 맡기오니 주께서 마음껏 복으로, 치유로, 사랑으로 역사해 주셔서 모든 환우들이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도록 인도하옵소서. 아픈 부위가 치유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도 힘차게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간절히 기도하시며 간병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붙잡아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희망 주시고 모든 삶의 자리를 안정되게 해주셔서 주님 때문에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의 고백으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평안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주님 말씀과 사랑 받고 먹고 자라게 하여 주시고 평생을 주님 떠나지 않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집중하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할 때에 다음 단계를 향해서 힘차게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 열정을 갖고 꿈을 갖고 하나하나 차분하게 공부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국가고시, 수능, 또 개인적으로 시험 보는 모든 준비 기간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장래에 여러 가지 만남과 또 해야 할 역할들, 직장의 문제, 또 삶의 문제를 가지고 계속 고민하며 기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복된 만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자녀들로 우뚝 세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일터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일터가 되기를 원합니다. 손대고 계획하는 일들이 순적하게 진행되고 형통하게 하시고 복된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에 확장되는데 아름답게 헌신되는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더 깊게 그리고 넓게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터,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꿈꾸면서 열정 있게 앞을 향해 나아가는 복 있는 일터들이 되게 인도하옵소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터 주님께서 아십니다. 함께 하셔서 안정되게 하시고 문제가 하나씩 정리되고 해결되게 하시고 좋은 만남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배우고 도전하는 성도들의 일터들이 있사오니 함께하여 주셔서 도전하고 배울 때에 깨우침이 있게 하시고 열정 있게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날마다 흥왕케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새롭게 시작하는 성도들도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지혜롭게 하나하나 준비하게 해주셔서 이 모든 시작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주님의 이름으로 오고 가실 때에 성령이 동행하여 주시고 마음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잘 다녀오시게 하여 주셔서 평안 가운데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출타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 지도자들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각 분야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백성들을 사랑하며 주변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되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지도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그리고 다양한 예술과 또 분야에서 헌신하고 있는 지도자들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감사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지도자들이 있으므로 대한민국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국민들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열정 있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신뢰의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상을 버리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사랑과 열정을 품고 살아가는 대한민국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 복 있는 생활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다양한 분복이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마음껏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도들이 있는 곳에 복의 열매들이 오늘도 맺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스스로 진지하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성장하고 있는가? 아니면 정체되어 있는가? 예수님과 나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있는가? 겉돌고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일의 성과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일을 잘하고 있나? 부족한 건 없나? 스스로 묻게 되고, 마찬가지로 진실하게 신앙생활 하려는 사람은 내가 지금 예수님 때문에 성장하고 있는가? 그냥 예수님을 습관적으로 믿고 있는가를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오묘한 법칙이 있습니다. 일반 동물과 달리 인간은 시간이 걸려서, 시간이 지나야 한 인격적인 존재로 성장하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태 속에서 거의 열 달이 되어야 세상에 나올 수 있습니다. 또 태어나서 신체적으로 자기 몸을 가누고 건강하게 스스로 다닐 수 있으려면 몇 년이 걸립니다. 다시 자기 감정 표현, 원만한 인간관계, 성숙한 영혼, 또 자기 역할까지 잘 하려면, 그 지점까지 가려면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특별히 세 번째 단계는 평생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자기 감정 표현이 서툴고 인간관계는 계속 엉망이고 또 성숙한 영혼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영혼처럼 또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맡겨진 역할을 제대로 못 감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그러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런 차원보다 훨씬 높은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려면 굉장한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성숙한 영혼, 성숙한 신앙으로 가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시간이 걸려서 영혼의 성장을 이루게 하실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빨리 성장하고 성숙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실 텐데 왜 이리저리 성숙을 이루는데 시간이 걸리게 하시는 건가? 조금 더 왜 빨리 숙성하지 못하게 하시고 한참 기다려야 되는 건가? 당연히 고민하게 됩니다. 가장 근원적인 답이 있습니다. 인간의 죄성이 인간의 영적 성장과 성숙을 가로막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를 베푸시고 채워주셔도 우리 인간 내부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죄성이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가로막으면서 자기 영혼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장을 막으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성장을 제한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또 성장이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신앙 성장을 위해서 지름길을 찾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지름길, 목적지까지 가는 지름길을 선호합니다. 똑같은 길이라도 빨리 갈 수 있는 길이라면 그 길로 들어섭니다. 비용도, 시간도, 뭐 노력도 많이 절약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영적으로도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는데 지름길이 있다면, 그게 보인다면 그 길로 들어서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영적인 지름길이라고, 영적 성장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하는 그 행동, 그 길은 하나님을 위해 사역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이론적으로 신앙 지식을 많이 배우거나 성경적 내용을 많이 암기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또 지름길을 찾는 신앙은 각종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하고 임시 변통으로 신앙생활 하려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성숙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머리가 커집니다. 판단이 더 커집니다. 신앙생활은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 판단을 잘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내 근본 전체, 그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바깥에 있는 모든 행동까지 다 같이 올바르게 성숙하게 일어나야 하는 것인데, 내 머리만, 내 판단만 더 커진다고 해서 신앙 성장이나 성숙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을 촉진하는 스테로이드, 그런 약은 없습니다. 신앙 성숙을 위해 지름길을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막다른 골목으로 들어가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영적 성숙은 신앙의 균형을 이루며 천천히 가야 합니다. 진리를 아는 것, 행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리고 믿는 것 등이 전체적으로 같이 골고루 자라가야 합니다. 팔이 자라면 머리도 커지고 다리도 자라듯이 이 머리 끝서부터 발끝까지 계속 정상적으로 골고루 자라가는 것, 그것이 영적 성숙의 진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사유로, 열심히 산다는 사유로, 중요한 일을 한다는 사유로 신앙과 일상의 균형을 잃어버리면 영적 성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신앙 성숙을 이루게 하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무리하게, 내가 스스로 무리하게 인간적으로 성숙하려 노력하면 오히려 성숙의 방해가 일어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다니게 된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설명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반복해서 강조하는 내용이 너를 낮추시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낮아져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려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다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낮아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에서, 일에서, 관계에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일을 잘하면 내가 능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인가 이룬 것이 있다면 내가 열심히 했기에 이루었다, 그렇게 자랑 삼아 생각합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모든 동기, 모든 힘은 하나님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변수로 생각합니다. 나 자신을 상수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우리를 천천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특히 시간을 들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렇게 시간이 들어가는 인도하심을 우리는, 우리 신앙인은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영혼에 유익한 시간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더니 이후 어느 지역, 어느 상황에서도 최고의 적응력을 보이게 됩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 장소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곳은 자기들 땅 아니었습니다. 남의, 남의 땅이었고 그냥 빈 땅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생각하면서 광야에 비하면 이 가나안 땅은 지금 천국인 겁니다. 그래서 강, 이 가나안 땅에서 더 빨리 안착할 수 있게 되었고 또 땅을 차지할 때도 아주 안정적으로 잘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천천히 이끄셨던 것을 잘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성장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신앙은 날마다 꾸준히 한 걸음 한 걸음씩 정진하는 여행입니다. 그것도 도보 여행입니다. 이것은 현대인들의 삶의 습관에서는 굉장히 지루하고 그리고 힘든 여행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적지 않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순간부터 기분 좋고 감정은 굉장히 업되고 감동이 있고 짜릿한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런 신앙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천천히 이끌어 가시는 것을 기대하는 신앙, 하나님께서 꾸준하게 내 영혼에 은혜와 사랑을 채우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는 신앙, 그런 신앙이 진짜 신앙이고 오래갑니다. 우리가 유명 화가의 모델이 되었다, 내가 유명 화가의 모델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가가 나를 그리려 할 때, 내 초상화를 그리려 할 때 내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모델은 화가 앞에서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모델인 내가 무엇인가 하고 싶다고, 더 잘 보이고 싶다고 자꾸 움직이면 화가는 내 인물화를 그릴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성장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성장하게 만드시도록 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드려야 합니다. 영적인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지고 채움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런 영적인 여유를 갖고 하나님께 내 영혼을 맡길 때, 특별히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바라볼 때, 내 안에 있는 근심, 내 안에 있는 걱정, 내 안에 있는 불안, 내가 가지고 있는 조급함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게 만드십니다. 전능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계속 멋지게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다시 영적인 여유를 갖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는 시간에 신앙의 성장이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매일 살면서 영적인 여유를 갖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급하지 않게 하시고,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바쁘지 않게 하시고, 영적으로 오직 하나님께 나 자신을 내어 맡기며 주님과 동행하면서 한 발자국 도보 여행하는 복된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역사하시는 시간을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저희들에게 주인 되어 주시고 인도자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